난동을 부리려나 보군.
소원을 빌어봐. 물고기가 잡히는지
아플까나?
난해한 예언.
불길의 상징, 진정.
알겠지.
제대로 서 있어.
파도에 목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진정. 아예 다 죽여줄게.
걸음을 멈추고 들어봐. 초대받은 자들의 심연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제대로 서 있어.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좀 시끄럽네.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진정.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애군의 맹세. 숨쉬는 느낌 기억해. 야!
흠뻑 취하라.
제대로 서 있어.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오늘 얕보면 큰 코 다쳐. 좋은 소식이야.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진정. 아예 다 죽여줄게.
새우와 게 따위.
제대로 서 있어.
물고기가 잡히는지 볼까?
저희를 위해 악기를.
소원을 빌어봐.
아플까나?
마음을 열어주세요. <laughs>
진정.
무엇을 하고 싶어?
불길의 상징. 제대로 서 있어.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흠뻑 취하라.
진정.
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햇볕을 쬐어요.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
제대로 서 있어. 안 아파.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진정. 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운명의 인도에 감사를.
제대로 서 있어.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진정. 안 아파.
노래한 손님이네.
아예 다 죽여줄게.
다들 기다린다고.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제대로 서 있어. 작별할 시간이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
안 아파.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연기처럼 따뜻하네. 고마워.
진정.
노래한 손님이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제대로 서 있어. 안 아파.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 노래한 손님이네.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연기처럼 따뜻하네. 고마워. 무엇을 하고 싶어?
애군의 맹세.
아예 다 죽여줄게. 헛! 야! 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
눈
아는 손님이네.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절대 안 돼.
물고기가 잡히는 소리일까?
소원을 빌어봐.
저리 꺼져!
아플까나? 불길의 상징, 진정해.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제대로 서 있어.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멍에를 불태워라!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작별할 시간이야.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진정해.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인간 누구나 죽는다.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애군의 맹세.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불길의 상징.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흠뻑 취하라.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작별할 시간이야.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제대로 서 있어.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걸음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작별할 시간이야.